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의 5가지 의미와 형태와 관련 성경 구절. 1. 아가페 어게이프 하나님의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 의미 조건 없는 사랑, 하나님의 본질적인 사랑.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가페 사랑의 핵심 의미. 1. 무조건적인 사랑. 상대방의 가치나 행동과 관계없이 주어지는 사랑. 죄인에게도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2. 희생적인 사랑. 자기 자신을 기꺼이 낮추고 희생하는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는 아가페 사랑의 완전한 표현. 요한복음 15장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3. 조건 없는 은혜와 용서. 대가를 바라지 않는 사랑. 자비와 용서, 오래 참음, 인내를 포함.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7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4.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실천적이고 적극적인 사랑. 말뿐이 아닌 도움과 섬김, 희생을 동반하는 사랑. 요한일서 3장 18절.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가페 사랑의 실천예. 실천 영역의 시. 가족 자녀에게 조건 없이 사랑을 베푸는 부모. 교회 공동체 다투지 않고 용서하고 섬기는 마음. 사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함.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사랑으로 순종함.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며 그리스도인이 따라야 할 사랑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받았기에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2. 필리아 PHILIA 친구 간의 우애적 사랑. 의미 친밀하고 애정 어린 인간적 유대, 형제 간의 사랑. 요한복음 15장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필리아 사랑의 핵심 특징. 1. 감정과 유대를 기반으로 한 사랑. 마음의 친밀함, 정서적 교감, 서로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관계. 단순한 친분을 넘어서 서로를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된 우정. 요한복음 11장 36절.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였는가 하며 예수님이 친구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는 표현은 필리아 사랑을 나타냅니다. 이 친구를 위하는 헌신적 사랑. 진정한 우정은 자신을 내려놓고 상대를 먼저 생각하는 희생이 동반됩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준 사랑은 단순한 친분을 넘어선 깊은 필리아 사랑이었습니다. 삼형제 간의 연합과 우애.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서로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마음, 형제애로 섬김. 믿음 안에서 가족보다 더 끈끈한 공동체 사랑을 이루는 것이 필리아 사랑입니다. 로마서 12장 10절. 형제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필리아 사랑의 실천. 실천 방법 예시. 진심 어린 관심과 공감, 친구의 아픔에 귀 기울이고 함께 아파함. 헌신과 배려, 친구의 유익을 위해 자기 시간을 희생함. 진리 안에서의 우정, 진리로 서로 격려하며 신앙 안에서 동행함. 교회 공동체에서의 사랑, 새신자나 연약한 지체를 가족처럼 따뜻하게 맞이함. 필리아 사랑은 친밀한 인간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종이 아닌 친구라 부르시며 필리아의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3. 스토르게 STORGE 가족 간의 본능적 사랑. 의미 부모와 자녀, 형제자매 간의 자연스러운 사랑. 로마서 12장 10절. 형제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스토르게 사랑의 핵심 의미. 1. 가족 간의 자연적인 유대감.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는 가장 기본적인 사랑의 형태. 부모가 자녀를 보호하고 형제가 서로를 지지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로마서 12장 10절. 형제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여기서 서로 우애하고라는 말에 스토르게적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변함없는 지속적 사랑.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 않고 오래도록 유지되는 사랑. 자녀가 실수해도 여전히 품고 가족이 어려움에 처해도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3절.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무정하다는 말은 스토르게 자연스러운 가족 사랑과 결여된 상태를 말합니다. 3. 의무와 책임을 수반하는 사랑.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고 보호할 책임, 자녀는 부모를 공경할 의무가 따릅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닌 행동으로 실현되는 사랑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스토르게 사랑의 실천예. 실천 장면 스토르게 사랑의 모습. 부모 자녀 조건 없이 보살피고 양육하는 사랑. 형제자매 간 서로 싸우기도 하지만 결국 지지하고 보호함. 자녀 부모 노후를 돌보고 공경하는 사랑. 가정 내 일상 함께 밥 먹고 대화하고 안부를 묻는 따뜻함. 스토르게 사랑은 하나님께서 가정이라는 제도를 통해 주신 선물이며 이 사랑은 우리의 일상과 신앙 속에서 사랑의 기초가 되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4.
에로스 이라스 남녀 간의 낭만적 사랑. 의미 결혼 관계 속의 육체적, 정서적 사랑. 아가서 8장 7절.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이 구절은 깊은 로맨틱한 사랑의 강렬함을 묘사합니다. 에로스 사랑의 핵심 의미. 1. 육체적 낭만적인 사랑. 이성 간의 강한 감정적 끌림과 성적 욕구를 동반하는 사랑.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결혼을 통해 아름답게 표현되는 사랑입니다. 창세기 2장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성적 결합은 단지 본능이 아니라 영적인 연합을 상징합니다. 이 결혼 안에서의 정결한 사랑. 성경은 결혼 밖의 에로스 사랑 음행을 경고하고 결혼 안의 에로스 사랑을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13장 4절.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라. 부부간의 성관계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사랑입니다. 3. 아가서에 표현된 아름다운 에로스 사랑. 아가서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을 시적으로 묘사하며 육체적 사랑뿐 아니라 감정적 친밀함을 담고 있습니다. 아가서 1장 2절. 그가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아가서 8장 7절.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에로스 사랑의 올바른 실천. 잘못된 모습 바른 성경적 모습.
아담에 대하여.
음란물, 간음, 결혼 외 성관계 결혼 관계 안에서의 정결한 육체적 사랑.
1. 아담의 이름과 의미. 아담은
외적인 조건만을 중시한 영적 교감과 감정적 헌신을 바탕으로 한 사랑. 일시적 쾌락 추구 평생 함께하는 헌신과 책임이 있는 사랑. 에로스 사랑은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선물이지만 결혼이라는 경계 안에서 정결하게 누릴 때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사랑이 됩니다. 이 사랑은 부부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고 또한 하나님과의 언약적 사랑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5. 헤세드 HESED 신실하고 자비로운 언약의 사랑. 의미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자비와 신실함. 시편 136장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서 인자하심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사랑의 핵심 의미. 1. 언약에 기반한 변함없는 사랑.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약속을 바탕으로 하는 사랑. 백성이 불성실해도 하나님은 자비롭게 그 언약을 지키심. 신명기 7장 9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자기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느니라. 이 자비, 은혜, 인애가 포함된 사랑. 히브리어 헤세드는 사랑, 긍휼, 자비, 인자, 은혜 등으로 번역되며 매우 풍부한 의미를 가집니다.
인간의 조건이나 공로 없이 하나님의 자비로 베풀어지는 사랑입니다. 시편 136편 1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서 인자하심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3. 신실함과 충성심이 있는 사랑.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충성된 사랑을 보이십니다. 단순한 감정적 사랑이 아니라 언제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헤세드 사랑의 실천과 적용. 하나님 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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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천 방식. 이스라엘과의 언약적 사랑 유지. 가난한 자, 고아, 과부를 향한 자비와 긍휼. 용서와 인내의 사랑 조건 없는 선행과 섬김의 사랑 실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성된 사랑 원수 사랑, 불쌍히 여김, 신실한 관계 유지. 헤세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언약을 지키는 신실한 행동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비로 돌보시는 사랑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아 신실하고 자비로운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의 중요성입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외롭고 힘들지요. 사랑이 없으면 재미가 없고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평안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세상이 허전하고 텅 빈 공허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사랑을 알 수 없습니다. 사랑은 하나님 본체입니다. 사랑은 예수님의 본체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계시길 바랍니다.